이천십육 년부터 이 수술을 받는 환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.
수술입니다.
계단만 있으면 뒤로 걸어요.
서 있기가 힘들 정도로 힘들어요.
무릎이 많이 아파서요. 짚고 다녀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
좀 자연적으로 치료를 하고 싶은데 어떤 그런 좋은 방법 없을까요?
예. 삼 주 만에 관절 통증을 잡을 수 있을지.
무릎 통증 잡는 특급 비법.
삼 주 안에 통증을 확 잡을 수 있는 방법까지 찾아냈습니다.
오!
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늘려라입니다.
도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을 강화하는 운동.
진짜?
네.
우와.
오.
어머머머머머, 어머머머.
아.
이렇게 잘하잖아요.
우와. 와, 너무 대단한데?
도대체 삼 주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것이 알고 싶다.
음.